안녕하세요. 예따방의 줌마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드디어 몸무게가 공개됩니다. 힌트가 뭐였죠? 오십에서 칠십 점까지 맞춰주시는 분들에게 선물! 선물이 갑니다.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셨어요. 저의 몸무게를 걱정하시고 바람 불면 날아갈 것 같다. 솜털처럼 가벼울 것 같다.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. 하지만 당첨을 노린다. 당첨 필요 없다. 옛다. 예따방님. 기분이라도 좋아라. 오십 점 일 주고 가신 분도 계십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신 모든 분께 박수! 오늘 일 등에 당첨되신 분 두구두구두구 선물이 뭘까요? 뭘까요? 제가 다이어트 하니까 못 먹어. 제가 어디서 근무한다 했죠? 편의점! 편의점? 짜잔! 짜잔! 편의점 선물 세트! <laughs> 편의점 선물 세트 보내드려요! 편의점 선물 세트 내용물이 궁금하십니까? <laughs> 제가 못 먹으니까, 예, 뭐. 당첨되신 분은, 어, 제목까지 드십시오. 음, 달달한 거 먹고 싶었는데, 예. 핫초코, 핫초코. 살찌세요. <laughs> 편의점에서 먹는다는 사천짜장 떡볶이. 아주 매운 떡볶이. 비타민 젤리. 초코 초코맛. 신제품 떡라면. <laughs> 원플원. 등등등등 나무젓가락. 등등. 이거 다 갑니다. <laughs> 오늘의 일 등은 누가 될까요? 저의 몸무게에 제일 근접한 분이 일 등이겠죠? 저의 몸무게가 바로 공개됩니다. 잠시만 기다리세요. 과연 줌마의 몸무게는 얼마나 될까요?
<laughs> 다이어트, 다이어트 들어갑니다. 영상 잘 보셨나요? <laughs> 부끄럽습니다. 예, 육십 점 칠이었습니다. <laughs> 정답을 맞추신 분은 칠십이 구? 맞나? 칠이구 님 육십 적어주셨습니다. 그래서 일 등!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은 총 세 분에게 선물이 갑니다. 어, 저희 예따방티비가 벌써 한 달이 다 되었습니다. 한 달이 넘었는데 벌써 구독자님들께서 백 명, 백 명! 백 명이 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서, 어, 정답을 맞추신 한 분과 그리고 또 우리 예따, 예따님 기분 좋아라고 오십 점 일 주고 가신 메이킹푸드 티비님 선물 드립니다. 그리고 한 분 더! 백 명, 저희 구독자 백 명 중에 저희 영상들을 매번 꼬박꼬박 시청해주시고 댓글을 많이, 제일 많이 달아주신 란티비님 선물 갑니다! 편의점 선물 갑니다! <laughs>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. 너무너무 감사, 감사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! <laughs> 안녕! 언제 끊을까? 어디버리 좌충우돌 예따방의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 안녕. 뿌이뿌이. 아이 아이 안녕. <laughs>